최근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 쿠코인이 미국 정부와의 법적 문제로 인해 삼억 달러에 가까운 벌금을 부과받았어요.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암호화폐 시장이 단순히 자유롭기만 해서는 안 되며 법적인 규제를 반드시 준수해야 한다는 점을 알게 되었어요. 그렇다면 이 사건이 파이코인, 파이 네트워크에는 어떤 의미를 줄까요? 그리고 파이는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할까요? 쿠코인은 미국에서 허가받지 않은 금융서비스, 무허가 송금업을 운영한 혐의로 처벌을 받았어요. 특히 고객 신원 확인, 케이와이씨, 과 자금 세탁 방지, 에이엠엘 절차를 제대로 따르지 않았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어요. 쉽게 말하면 아무나 익명으로 거래할 수 있도록 해줬다는 거죠. 이것이 법적으로 문제가 되었고 결국 막대한 벌금을 내고 미국 시장에서 철수하게 되었어요. 파이도 같은 위험이 있을까? 파이는 아직 완전한 거래소에 상장된 코인이 아니지만 언젠가는 쿠코인 같은 거래소에서 거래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다면 파이도 쿠코인이 겪었던 문제를 겪을 수도 있을까요? 현재 파이는 모바일 채굴을 통해 사람들이 쉽게 코인을 얻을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하지만 아직 완전한 케이와이씨 절차를 거치지 않은 사용자도 많아요. 만약 파이가 정식으로 거래소에 상장되거나 법적인 문제가 생긴다면 쿠코인처럼 규제 당국의 제재를 받을 수도 있어요. 따라서 지금부터라도 케이와이씨 절차를 철저히 하고 금융법을 준수하는 시스템을 갖춰야 해요. 이번 쿠코인 사건을 통해 파이가 더욱 신뢰받는 암호화폐가 되려면 어떤 점을 개선해야 할까요? 현재 파이는 케이와이씨 인증을 점진적으로 확대하고 있어요. 하지만 모든 사용자가 케이와이씨 인증을 받을 수 있도록 빠르게 시스템을 구축해야 해요. 인증받지 않은 사용자는 코인을 인출하거나 거래할 수 없도록 해야 해요. 파이 네트워크 내에서 불법적인 자금 이동을 방지할 수 있도록 에이엠엘 규정을 따르는 것이 중요해요. 사용자의 거래 기록을 투명하게 관리하고 의심스러운 거래가 발생하면 즉시 조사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해야 해요. 파이가 거래소에 상장될 때 미국이나 유럽 등 주요 국가의 금융 규제를 충족해야 해요. 쿠코인처럼 무허가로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각 나라의 법을 철저히 준수하는 것이 중요해요. 많은 사람들이 파이를 사용하려면 네트워크의 안정성이 보장되어야 해요. 시스템 해킹이나 보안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한 보안 관리를 해야 해요. 파이 개발팀은 각국의 금융법을 전문가들과 함께 검토해야 해요.
법적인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미리 대비해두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파이는 현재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암호화폐예요. 하지만 단순히 무료로 채굴할 수 있다는 장점만으로는 오래 살아남을 수 없어요. 규제를 준수하고 사용자들에게 신뢰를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쿠코인 사건을 보면서 우리는 규칙을 지키지 않으면 결국 시장에서 퇴출될 수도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파이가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반드시 법을 준수하고 안전한 거래 시스템을 구축해야 해요. 결론적으로 파이는 쿠코인의 사례를 반면교사 삼아 더 철저한 준비를 해야 해요. 만약 파이가 이러한 문제를 잘 해결한다면 미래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신뢰하고 사용하는 강력한 암호화폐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엑스파이였습니다. Adiós.